제가 소곱창 제일 좋아하는데 그 통대창으로 정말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통대창이랑 통곱창 하고 불닭볶음면 준비했습니다. 소맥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와, 얼었어. 히히히히, 맥주. 한 모금으로 털 수 있게. 와, 살얼음 슬러시. 짠! 아. <laughs> 장갑까지 준비했어요. 와. 음! 느끼하긴 한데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요? 고추 올려서. 뭔가 엄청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약간 그냥 기름이 팡 터지는 듯한 느낌? 음? 맛있다. 얘가 잘 구웠나? 불닭볶음면이랑 먹어볼게요. 올려서. 장갑도 안 써도 되겠다. 콕 찍어가지고 <laughs> 돌돌돌돌. 음. 음. 불닭 맛있다. 이렇게 드시는 이유가 있네. 어우, 매콤하니. 와! 살얼음 진심. 짠! 아. 음. 와, 진짜 맛있다. 미쳤어. 통곱창. 음. 음.
소맥. 짠. 와, 아, 미쳤는데? 와, 린이랑 카스랑 조합 진짜 좋아요. 아, 아, 죽겠네. 곱창 하나 더. 아, 부추도 있었지. 아, 청양고추인가 봐요. 여기 양념장이 맵다. 음. 잘라서 먹어야겠다. 한 번 맛봤으니까 굳이 <laughs> 이렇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배달 곱창인데 당진은, 당진은, 당진은 소곱창보다도 돼지곱창집이 진짜 많아요. 소곱창집은 별로 없어. 배달도 여기 딱 한 군데거든요. 근데 괜찮다. 마음에 들었어. 얘는 한 번만. 와, 과자야, 과자. 그리고 아래 양파랑 막 버섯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살얼음 너무 좋아. 짠. 아. 어. 아, 불닭 진짜 맛있다. 까르보 불닭 이런 거만 먹다가 오리지널 불닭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 아, 이렇게 맛있었어? 아, 내가 잘 끓였나? 짠. 아, 아우, 좋다. 아. 음. 음.
아, <coughs> 너무 맵다. 아, 오, 살려줘. 와, 짠. 와, 오, 대창. 음. 음. 여러분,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음식이 뭔가 보이지가 않으니까 흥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식당에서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뭔가 흥도 없고 약간 아, 망했는데 오늘? 그래도 뭐 열심히 술로 이겨내볼게요. <laughs> 짠. 어, 불닭. 여러분들은 불닭 좋아하시나? 이거 불닭 처음 나왔을 때 완전 센세이션 했잖아요. 불닭에 우리 다 미쳤었던 것 같아요. 불닭 소스도 나오고. 근데 저는 불닭 소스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아, 약 되나? 아. 불닭볶음면에 곱창 오월 대창. 완전 굿. 진짜 좋아요. 아, 나 왜 이렇게 맨날 배만 부르면 눈이 감기는 거야. 눈이 또 감기기 시작했어. 아, 매워. 아.
짠. 와. 음. 음. 짜. 짠. 아. 음. 버섯 같은 감자네. 맛있다. 음. 아, 개무거워. 저는 이제 라이브를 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취소.